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잘한다.
이거 떨어졌네?
어, 다시 할까 그러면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아랑 엄마랑 수족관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시아가 좋아하는 물고기를 아빠가 사가지고 오셨어요. 그치, 시아야?
음, 음,
시아 물고기 보여줄까? 보여줘, 친구들한테. 에이, 물고기가 많이 있어요. 무슨 색이야, 여기에?
음, 보라색,
응? 또? 또 무슨 색 있지?
음, 까만색, 음, 어,
어? 빨간색도 있나? 분홍색도 있나? 색깔이 알록달록 너무 예쁜 물고기들이 많다.
어, 어, 우기도,
물고기들이 어디서 살아야 되지, 시아야? 그래, 여기 물고기 집이니까 우리가 시아랑 엄마랑 같이 물고기 집을 꾸며주는 거야, 오늘.
응, 맘마도 들고,
좋았어. 엄마도 있지? 시아, 여기 이건 뭐지? 여기 속에 있는 거 이거 뭐야?
음, 조맹이,
맞아. 어항에는 돌멩이가 이렇게 바닥에 깔려 있어야지 예쁘잖아. 그러고 어항 집에, 여기 물고기 집에다가 우리 풀도 넣어줄까?
응,
풀 줘봐, 시아가. 그거 하나 넣어줄까? 좋았어. 다른 나무들도 예쁘게 놔줄까?
응,
좋았어. 그거를 시아가 여기다가 쏙! 팔 깊숙이 이렇게 해서 잡고 짠! 꽂아주세요. 또 다른 것도 다른 것도 꽂아주세요. 하나 더 꽂아주세요. 옳지. 짠! 하나 더. 우와, 잘한다. 어, 어잉? 빠졌네. 앉아봐. 여기 아래 앉아. 옳지. 하나 더. 옳지. 됐어. 엄마가 이거 정리 마무리 도와줄게요.
응,
짠! 여기도 있어라 하고 여기도 있고. 그러고 우리 집도 하나 만들어줄까? 물고기 집?
어,
바람개비가 윙 돌아가는 집을 여기다 하나 넣어주자, 우리.
어,
시아가 여기에다. 좋았어. 너무너무 예쁘다. 우리 보여줄까? 시아가 만드는 집이에요.
집이에요.
여기에 이제 물을 넣고 물고기를 풀어줘 볼까요?
네,
그러면 시아가 먼저 여기다 물을 따라야 되겠지? 물고기가 살 수 있도록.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물에다가 풀어줘야 된대. 음...
제가 도와줄게.
자, 이제 시아가 어항에다 물을 부어주자. 물고기들이 들어갈 수 있게.
네, 네,
엄마가 같이 힘줘서 들어줄게. 하나, 둘, 셋. 짠! 됐다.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됐다. 나머지 물은 조금 이따 다시 부어주자.
응.
집이 예쁘게 됐나? 집 정리도 해주고.
물고기 물다.
자, 음, 그 다음에는 요거 한번 넣어줘야 될 것 같아.
네.
요만큼만 넣으면 될 것 같아. 물이 조금이니까 우리는. 그리고 우리는 또
물고기.
어, 물고기를 이제 넣는 거야. 짠! 어, 잘 안 열리네. 엄마가 가위를 가져올게.
응,
자, 엄마가 잡아줄게요.
응,
여기를 싹둑싹둑 해주세요.
네.
여기, 여기 아래. 옳지. 싹둑. 응?
아, 아,
안 돼요? 엄마랑 같이 해볼까요? 자, 옳지. 어이구, 잘한다. 됐어. 한 번 더 해보자, 엄마랑. 슝! 우와! 너무 단단하네.
응.
시아가 잘 못하게 엄마 도와줄게.
다 됐다.
어, 됐다. 자, 여기에 물고기가 시아에 여러 마리 있는데 여기에 검은 물고기 보여?
응,
여기 검은 물고기는 구피라고 하는 거래. 꼬랑지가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치?
응,
이 구피는 새끼를 삼 주에 한 번씩 낳을 수 있대. 우리가 시아가 맘마 잘 주고 물도 깨끗하게 잘 해주면 물고기가 더 많이 생길 수 있대, 시아야. 어때?
네, 응,
좋겠지? 그러면 시아가 이제 물고기를 떠볼까요?
응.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짠! 어떻게 부을 거야?
천천히 볼 거야? 천천히.
얘들아, 나와. 새로운 집으로 가자. 시아가 만지었어. 가.
어서 나와.
나와.
나와라, 나와라. 쫑, 한 마리 나왔다. 쫑, 쫑, 어, 물고기다. 물고기다. 어, 또 나왔다. 어서 나와, 친구들.
나와. 음, 음, 음.
오, 다 나왔나? 어디 봐봐. 남았어, 안 남았어?
남았지.
없네.
응, 응.
물고기 다 나왔네. 보자. 물고기 다 나왔나? <gasps> 시아, 물고기 다 나왔어. 그럼 이거 물을 조금 더 부어줘야 될 것 같아. 시아가 여기다 다 부어줘봐. 고마워. 자, 봐봐. 여기 물고기 맘마를 열어봐봐요.
응, 다, 엄마.
물고기 열어봐봐요. 안 열려요? 뱅글뱅글 돌려봐요, 시아가. 어이? 돌아갔네? 이걸 엄마 띄워줄게요.
네.
물고기 맘마 많이 주면 배가 하야해요.
네.
그래서 엄마 조금만 열어놓을게요.
응.
자, 이렇게 열었어요. 시아가 한번 탈탈 털어주세요. 와, 물고기 맘마 먹으러 오나?
응.
오나?
응.
아직 새로운 집이라서 낯설은가 봐. 짠, 얘들아, 맘마 먹으러 와. 시아가 맘마를 줬어.
맘마 먹으라.
먹고 있어. 음. 이제 물고기가 깨끗한 곳에서 살 수 있도록 엄마가 이거를 붙여줄게요. 오늘은 시아랑 엄마랑 물고기 집을 만들어봤어, 그치?
네.
재밌었어요?
네.
시아 이제 물고기 이름들 다 지어줘야 되겠지?
응.
그러고 시아 물고기 맘마 주려면 시아야, 시아도 맘마 잘 먹고 그러고 물고기 맘마 주는 거예요.
네.
맘마 최고 잘할 수 있어요?
네, 최고.
진짜지? 약속. 도장 꼭 복사.
오?
복사! 엄마도 복사.
호따.
재밌게 봐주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바이바이.
빠빠이.
예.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핑크.
시아가 만드는 물고기 집이에요. 위에 지금 맘마가 떠있어요. 짠.
물고기야, 이거 막아. 내가 물 따질까?